안녕하세요, 요리팁입니다. 오늘의 메뉴는 간장 계란밥에 간장을 빼고 모밀장국을 넣은 메뉴입니다. 간장처럼 짜기도 하고 들기름과 같이 끓으면 괜찮겠다 싶어서 만들었는데 진한 단짠의 맛과 감칠맛이 좋더라고요. 시작할게요. 작은 크기 양파 반 개를 채 썰고 대파 취향껏 썰어 준비해주세요. 달군 팬에 식용유 살짝 두르고 썰어둔 양파를 색이 날 때까지 볶아주세요. 화면처럼 갈색이 나면 가운데를 비워주고 들기름 두 큰술 넣어주세요. 그 위에 계란 두 개를 올려주세요. 약불에서 천천히 익히시면 되는데 저는 사 분 삼십 초 정도 걸렸습니다. 센 불에선 들기름이 탈 수도 있으니 주의해주세요. 계란의 흰자가 화면처럼 거의 다 익어가면 메밀장국 소스를 넉넉하게 한 큰술 넣고 삼십 초 정도 바글바글 끓여주세요. 오래 끓여주면 장국 소스가 타기 때문에 쓴맛이 올라옵니다. 계란을 좀 더 익히시고 싶으시면 불을 끈 상태에서 잔열로 익혀주세요. 참고로 노른자가 단단하게 익은 상태에서 소스와 비벼 먹는 게 훨씬 맛있습니다. 통깨를 뿌려주고 장국 소스와 기름향 때문에 느끼할 수 있어 필요하시면 고춧가루도 뿌려주세요. 썰어둔 대파도 올려주시고 드시면 됩니다. 간장 계란밥에 강한 맛은 없지만 들기름에 끓여진 감칠맛이 상당히 좋습니다. 여러분도 만들어보세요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